오늘은 오랜만에 출근 가자. 어, 이게 나보고 만세를 부르네. 귀여워라. 십 분 만에 넘어가야 돼. 자, 여기서부터 고속도로. 산간이지만 그래도 토치가 생각보다 허접해요. 이럴 때는 토치 말고 이제 어 방법이 있는데, 이게 지금 여기 주변에 재가 젖어가지고 날리진 않을 건데, 이거는 딱 한국에는 이거 있는 사람들 별로 없을 건데
오,
이렇게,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.
이제 좀 나온다.
근데 이제 단점이 이게 불똥 튀어가지고 소파가 다 타버려. 이 단점이 이제 이런데 이게 다 타버리지. 어이, 빵꾸가 세게 났네. 이게 응? 장모님표 참기름 시장에서 짠 거. 이제 볼륨 좀 켜줘봐. 또 우리 어? 우리나라에서 힙합 제일 잘하는 사람이 세 명 있거든. 우리나라 힙합 최고의 힙합 세 명이 누군지 알아? 여자 힙합?
윤미래.
어.
힙합?
어, 우리나라의 그 최고의 힙합 여성 래퍼가 세 명 있어.
몰라.
몰라?
음.
첫 번째는 윤미래, 두 번째는 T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단 엄마. <laughs> 네 번째는 없- 네 번째 어 타이거 제이케이 와이프.
네 번째는 타이거 와이프. <laughs> 타이거 제이케이 와이프.
어, 어, 네 명이네. 어, 나쁘지 않아. 뭐 이 정도면 됐지 뭘. 빨간 기가 살짝만 없어지면 이건 바로 참기름으로 가야 돼. 참기름. 불 좀 더 올릴까? 이거 불 지금 잘못 올리면은 계속 찍어봐봐. 이거 불 잘못 올리면 저기 이상하게 튈 수도 있네.
됐어. 이제 한번 잡숴볼 테야? 안 잡숴?
나 치킨 먹었더니 배고파, 배불러.
음, 음. 장모님 또 참기름 짱이네요.
맛있어?
음.
안 질겨?
장모님 사랑합니다. 와. 여기 외할머니가 싸주신 참기름 있어.
참기름 먹어. 참기름 먹자.
음.
내가 찍어 먹어.
안 불어도 돼.
음, 신기하더라.
못 먹겠어.
이거, 오빠, 이거.
응? 어, 뜨거우니까 오빠가 할게.
음.
오빠가 해줄게.
어.
아, 근데 우리 딸 뜨지? 이거 뜨거우니까 조심.
It's okay, Appa. I'm not touching.
음, 음.
I want to give you a hug.
음, 그렇구나.
아, 우리 하은이랑 하이.
뭐해?
<laughs> 어, 힘이 아주 그냥.
얘가 더 많이 울리는데? 나도, 나도, 나도. 다시 한 번.
싫어, 싫어.
한 번만, 한 번만.
무서워, 무서워. Kawaii.
어떻게 알았어?
Kawaii. Jump.
와, 진짜 믿음직스럽다.
음, 어, 따, 어, 딸내미가 믿음직스러웠어.
안정, 안정적인데? 어.
Four to six hours.
음.
너는 괜찮아지고 있어, 좀?
I don't know.
자고 일어나면 괜찮을 거야.